새 옷을 입은 인공지능 스피커 NUGU candle. 제품 구성 언박싱을 시작해볼까요? 먼저 상자의 겉 포장지를 분리한 후 뚜껑을 열면 NUGU candle device와 작은 박스가 보입니다. 어떤가요? 패브릭으로 한층 더 세련돼진 NUGU candle. 작은 박스 안에는 전원 공급용 어댑터와 함께 사용 설명서 및 품질 보증서가 들어있습니다. 이제 전원을 연결해 볼까요? device 하단의 전원 단자에 어댑터를 연결한 뒤 콘센트에 꽂아 전원을 공급해주세요. 전원이 자동으로 켜지면 무지개 등이 점등되고 전원 연결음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NUGU 앱 설치 및 초기 설정 방법은 다음 편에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.